자, 이 메마른 땅에 또 아주 가냘픈 솔담이 몇 살이죠?
서른하나입니다.
서른하나의 사람이 이걸 배우러 왔어요. 이 사람은 어, 저 바이오링을 하고 어, 의료원도 아니고 어, 어, 아무도 그 의학 쪽에는 먼 사람인데 꼭 배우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주 야무지게 마음을 갖고 왔어. 그런 건가? 틀림없어?
네.
꼭 배우고 싶어?
네.
어디 쓰려고?
어, 많은 사람들을 고쳐줄 수 있는 그런 손길을 갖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딱딱한 자세로 하지 말고 어, 저 봉사단체에 들어가가지고 세계 각국에 봉사하는데 병 고쳐지는 걸로 일하고 싶다.
네네.
내가 그렇게 발전했어. 그래 이 가냘픈 어, 저 여자 배우는 수강생이 오게 된 동기는 이 KSS 방법은 절대로 많은 의학 지식, 지금 오른쪽 왼쪽에 있는 사람들은 의학 박사입니다. 의학 지식, 그리고 거대한 힘. 지금 오른쪽에 있는 석 박사는 뭐 힘이 일 미터 칠십팔 센티미터?
팔십일.
일 미터 팔십. 뭐 이렇게 거대한 힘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이 이걸 배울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제가 느끼는 거는 지금 가운데 있는 분은 어, 키가 얼마나 되세요?
백오십오입니다. <laughs>
백오십오. 아주 가냘프고 저 바이오링이나 어, 공부하던 사람인데 어, 그런 사람도 배워서 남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내가 꼭 필름으로 온 세상에 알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또 많은 의학적 지식을 가지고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제 사람 분리를 하는데 이걸 배워가지고 남들을 의학적인 이론으로 가르쳐 줄 수 있게 배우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이걸 배워가지고 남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의학적 지식은 안 돼도 조금 의학 지식을 통해서 치료하고 남을 약간 도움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의학에 대해서 문외한 같은 사람. 한국에 보면은 참 그 사람은 그 손이 매워. 어? 근데 그 사람 손은, 아, 우리 내가 어렸을 때 얘기하나, 우리 할머니 손은 약손이다, 약손이다. 아, 근데 마사지하면 낫더라 이거야. 나도 어렸을 때 보면 내가 배 아플 때 할머니가 싹싹 마사지 해줘. 바로 이건 힘으로 하는 세계가 아니야.
그 세계를 내가 지금 제, 저 제일 나이가 어리고 가냘픈 솔담이를 통해서 오늘 새 식구가 생겼는데, 앞으로 지금 오늘 첫날이죠.
네.
어, 첫날에 오늘 이걸 녹음을 했다가 나중에 졸업시험 할 때 다시 그 상태를 녹음하면서 변화되어지고 한 인간이 성숙하는 그 과정, 배우는 과정, 그 과정이 아, 우리같이 의학에 아무런 지식이 없는 사람도 배울 수 있고, 아무런 지식이 없는 이웃집에 사는 뭐 아낙네라 할지라도 이걸 재미로 배워가지고 이웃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것, 그것을 내가 아주 중요시 여겨서 필름을 돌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 석 박사님은 지금 얼마 되셨죠, 오신 지가? 오른쪽에 계신 분.
서, 서, 서 박사요? 저 그 한 가지, 예, 박사 아니고요.
석. 아, 서 박사. 아.
그냥 의사.
야, 야, 그래.
예.
의학 박사님. 오케이. <laughs> 어.
박사학위 없습니다. <laughs>
아, 근데 어떠셔?
저 이제 삼 주 됐네요. 삼 주 됐고.
예. 이제 조금씩 뭐가 좀 다른 것 같죠?
예, 뭐 시간 지날 때마다 하루하루 다른 게 보이고 뭐 다르게 또 제 손으로도 느끼고, 근데 예, 시간 가면서 수본하는 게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어, 참 손으로 느끼고. 그렇죠.
뭔가 알수록
수건이. 어, 눈으로 보는 것만 가지고는 수건이 아니야.
그냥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거는 뭐 누구든지 느낄 수가 있는데, 이제 미묘한 차이를 놓고 선생님이나 저 석 원장님이 말씀하실 때 전 잘 모르겠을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게 확실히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저희 저, 어, 어, 서 박사는, 의사 선생님은 의학을 하기 전에 한국 키스트에서 기계, 아, 카스트?
카이스트, 카이스트.
카이스트에서 기계공학을 하는 아주 그저 똑똑한 사람이에요. 역학적인 기계공학. 그래서 이거 치료를 하면서 자꾸 우리 몸의 골격근을 갖다가 역학적으로 생각하면서 공부하기 때문에 또 다른 면에서 깊게 깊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석 박사님은 이제 좀, 좀 되셨지 지금? 반 됐지?
칠 주 됐습니다.
칠 조.
네.
어떠셔?
네. 뭐, <laughs> 항상 재밌습니다. <laughs> 네.
재밌어? 어. 어떤 지금까지 기존된 의학하고 어떤 큰 차이점을 느끼시나?
뭐, 음, 일단은 어렵지 않고요.
어.
그러니까 이론적, 그러니까 이게 조금 그렇기는 한데 아주 뭐 뭘 외워야 되는 거는 없어요.
음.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렵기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뭐 의대 다닐 때는 확 외워야 되고 외울 게 그렇게 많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원리를 알고 자기가 느껴보면 외우는 거하고 상관없이 하니까 어찌 보면은 누구든지 알 수, 할 수 있고 그런데 또 뭐 그것 때문에 아무 뭐 생각 없이 또 아- 한다 이런 거는 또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런 게 또 참 <laughs> 미묘하죠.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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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 맞아. 우리가 그럼, 어, 그러나 어, 현대의학이나 아, 아, 어, 동양의학에서 치료 못하는 병들이 이걸 통해서 어처구니 없이 빨리 되잖아.
예. 예.
참 신기해.
네.
어, 오늘 여기 왔던 사람도 그 영국의 의사인데, 어? 그 병원에서는 도저히 못 고치는데 한 번 치료받고 팔십오 퍼센트가 좋아져서 왔다가 이제 월요일 또 만난다고. 자기 그 종합 의사 열두 명 되는 그 최, 제일 높은 의사가 꼭 오겠대, 여기. 이게 뭐 전 세계로 뻗어가는 거야, 지금 보니까. 어. 자, 석 박사하고 서 박사님 한국에서 기다린다고 매일 댓글에 많이 들어와. 어, 유튜브 댓글에 보면. 어? 기다린다고. 누군지 모르지만 아파서 기다린대. 자, 이런 과정 속에서 다미는 앞으로 배워나가려고 할 때 정말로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그러나 네 마음, 이건 어떻게 보면 마음으로 배우고 마음으로 치료하는 거야. 그게 환자에 대해 내가 너한테 제일 지금 좀 걱정하는 건 수도할 때 아파서 얼굴을, 얼굴을 막 환자가 찡그릴 때 너는 찡그리면 안 돼.
네.
네가 뭐 얼굴을 그건 마음으로 찡그려야 돼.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그거야. 내가 너한테 마음에 들었던 거는 환자가 당하는 고통을 내가 느껴야 돼. 내가 손을 떼면 이 사람은 죽을 때까지 아무데도 치료할 데가 없는 사람들이 여기 온다고. 그러니까 손을 뗄 수가 없어. 그러나 고집이 하도 센 사람은 못해. 그런 곳에 내 기운을 뺏겨서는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치료할 사람 못할 사람을 빨리 분별하고 어, 내가 손을 떼게 되면 이 사람은 평생 고통 속에 산다는 그 환자의 고통을 느끼면서 하게 될 때 원인이 내 손에 잘 잡혀져요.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동의보감에서 얘기하는 그 사랑이라고. 사랑의 바탕에 있을 때 어, 환자의 그 근본 원인이 내게 빨리 전달되어져요. 그 원인을 빨리 발견한 사람이 치료가 빠른 거야. 그 원인을 빨리 발견하는 사람은 힘이 세고 뭐 의학의 지식이 아니라 깊은 사랑과 어, 환자를 가르쳐주는. 내가 지난번 한국에서 온 한의사분한테 들었는데 스승은 김세현 씨가 아니고 환자야, 환자.
치료해봤는데 이건 안 되거든. 무릎인데 어떤 사람은 됐는데 이게 왜 안 될까? 계속 찾아가다 보면은 먼저 번하고 다른 원인을 찾아. 그래서 자꾸 이게 사십 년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무릎이 아파도, 석 박사님, 무릎이 아파도 원인이 어때?
네.
파.
뭐 거의 비슷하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 아니, 치료하는 스톱 푸nct가.
아, pseudo point요?
음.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람마다 다 틀려.
네, 아, 예, 사람마다 다 틀리고, 어, 네,
다 틀리고 누르는 순서가 틀리고, 어떤 사람은 아래에서 했던 어떤 사람은 무릎에서 다 틀려. 그 터득은 환자에 대한 그런 감각 기능이 발달될 때만이 되어져. 그, 그것을 동의보감에서 유이태라는 의사 선생님이 어, 제자를 가리킬 때 자기 아들한테도 안 주고 허준한테 줬다고. 왜? 사랑 때문에. 그런 마음에서 이 학문이 되어져 갈 때 지금까지 많은 우리가 여기 와서 배웠지만 다미 너 같은 경우는 내가 처음인데 어, 바로 그런 과정에서 수없이 깊은 것을 더 많이 배우게 되길래 바래.
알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다들 잘 배워요. 예.